예, 6렙은 아니에요 일단.
진짜 대박이에요.
네. 자,
캐넨 말리게 하면 대박이에요.
서로 6렙은 아니고 먼저 잡자?
퇴로, 퇴로, 퇴로.
먼저 잡자?
음파!
자, 다 맞췄고요.
이러면 잠깐만.
이거는 오히려
예. 그리고 위험해요.
아, 이거
57 케넨이 57 케넨,
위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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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두명 연속 더블 킬!
아 이거
케넨
이러면 예.
57 케넨이 완전 초대박이죠.
완전 대박!
아, 6렙 찍었어요.
3명까지!
6렙 찍었어요. 완전
3명 다 죽여!
예.
아, 최악의 궁극.
전멸했습니다, 삼성.
일단
이거 갑자기.
오히려 크게 생겼는데요. 전멸 있어요, 뭐가 있어요?
갈리오 믿고 갈리오 믿고 그리고 자르반을
네, 갈리오, 갈리오.
그런데
리신
쫓아가서 박타시에가 넣습니다.
탈리아가
클리징 콩디라도
콩디라도, 콩디라도,
아, 나르가 와서
나르도
나름 큐베,
나르가 와서 나르가 와서 나르가
뒤에 케넨 있어요.
큐베,
나르 뒤에 케넨 있어요.
와서 나르.
큐베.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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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칸
아이고, 컷!
자, 라칸, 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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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라칸.
아,
아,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좀.
이거는 리신이 어떻게 세이브가 네.
아, 이거 궁 너무 채울 것도 없죠. 찍어 죽였습니다.
더블이 무섭네요. 자, 6렙이
네, 한번.
오랜 리신, 오랜 리신.
아니에요. 6렙이 아니에요.
1+1 되면 불안하죠.
6렙이 아니에요.
1+1 되면 불안해요.
용의 분노라도 있었다면
그러면 예,
선별밖에 없어요, 목숨. 연달아 맞고, 거기가 잡고,
그래도 예. 자, 이제 6렙, 이제 6렙.
앰비션 피지컬!
자, 앰비션 10, 10,
앰비션의 피지컬 판단! 그리고
추가가,
어, 예.
예,
아, 예. 하나, 둘, 다섯, 다섯 명 다 왔습니다.
괜찮아요. 이러면 괜찮은데요?
맞습니다.
규미 어떨 건가요?
네, 이러면 괜찮아요.
자, 툭툭 메가나르 끝났어요.
다 오네요, 다 오네요. 싸워보자. 없는데.
자, 제대로 돼요.
메가나르가 끝나긴 했는데 그래도 야, 좋아요.
영출연. 그래서 아니, 957 over the side.
아, 잠깐만요.
잡았어요.
삼성, 삼성, 좋아요, 좋아요.
제대로 해요. 제대로 해요. 제대로 해요.
두 명 잡고, 하나 더, 셋, 셋!
파이팅, 파이팅. 아이, 때려잡아야죠. 좋아요.
잡았습니다. 3kill.
요리조리 왔다 갔다 좀 위험해 보였던 장면이 있는 건 사실인데
발로 한번 제대로 찼죠?
아, 먹어볼까?
과연 오브젝트의 마법사 앰비션 바로 버스트 타이밍 한번 버스트 하나요?
걔네는 궁이 테리 없습니다. 네. 자, 콩디가
버스트 하나요?
2000, 1600, 1400, 블루팀!
버스트! 와우!
완벽하게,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눌러!
먹고 빠지기만 하면, 크라운, 크라운,
크라운!
크라운의 무한희생 도망
크라운 연다.
이런 배분을 상대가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자르반이라도 아니,
지금 열이 받았어요.
갈리오 쪽으로?
그냥 열이 받았어요.
갈리오 쪽으로?
안녕!
아 근데 이거는
대격변으로는 갈리오의 날개를 꺾을 수 없죠.
예, 이거는
이 빠른데요.
카밀이 아닙니다.
끝난 판정이 아닌데 지금 코디가
예, 카밀이면은 막았어요. 근데 자르반은 올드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게 안 됩니다, 판정이.
예.
top도 뽕, 네
진짜
억제기, 3억제기 없어요,
개.
운영으로 지금
3억제기, 3억제기.
뽕짝, 뽕짝, 뽕짝.
정신없이 흔듭니다.
예.
오, 오. 반응 좋았어요.
예.
이건 이걸 반응했네요.
이거 죽었으면 또 한타도 못하고 게임 끝날
그런데 네.
그쵸?
뻔했어요.
아, 자, 전면 소모가 맞고 대신
콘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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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디.
뒤쪽!
케레, 탈진, 눌러, 눌러,
박진백이요! 박진백이요!
탈진 현재 자, 이거 녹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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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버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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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어요,
그렇죠, 녹았어요.
두 명 잡고!
버텼어요.
두 명 잡고! 세 명 잡고!
간다!
세 명 잡고! 뒤에까지 잡고!
간다!
예, 4명 잡고 이거 야,
어떠세요?
작년에 이어서
베르 맞아.
앰비션 타릭을 때려잡는 포킹 리신 앰비션.
베르 아니, 아예 안 맞아. 예, 상관없어요. 가자.
예.
작년에 이어서 SKT와
예, 넥서스.
리신 끝까지
삼성의
아, 정우파 상관없어요.
예.